이유가 뭐냐? 정말 경험한 겁니다. 자, 이월달은 바람달이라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월달에 결혼을 하면 바람, 뭐가 생각나세요? 바람 피운다? 바람 난다? 시끄럽다? 이런 게 좀 연관이 되는데, 안녕하세요. 소원아씨입니다.
아, 이제 이 시기가 좀 되면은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는 어떤 날들이 있다라고.
음. 네. 그 달이 왔습니다.
음,
그 날이 왔습니다. 자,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월 제석달, 영동 할머니 달, 뭐 어떤 곳은 영등이라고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.
음,
자, 무속신앙에서는 이 달을 많이 조심합니다. 조심하는 이유가 영등 할머니 자체가 풍신이셔가지고 하늘에서 할머니가 그 달, 음력 이월 달만 내려오셔가지고 사람 인연을 관계를 확인하시고 또 선과 악을 관여하셔가지고 선하게 사신 분들은 복을 내려주시고 악하게 사신 분들은 벌을 내려주시니까는 그 달만큼은 우리가 잘못 살았는지 아니면 또 잘 살았는지 확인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시거든요.
음, 음,
사실은 이 무당, 이 무당들도 이 달만큼 조금 무서워요.
음,
어, 대부분 선생님들이 영등달, 영동달 같은 경우는 바닷가 쪽으로 기도를 많이 가시고요.
음,
굿을 한 횟수를 좀 줄이기도 하세요. 어쩔 수 없이 굿을 한다 그러면은 군웅을 하든지 어떤 험한 굿을 할 때는 될 수 있으면은 마른 군웅이라 해서 피를 묻히지 않거나 몸에 칼을 덜 대거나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만큼 무당들도 몸 사리는 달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.
음,
그래서, 어, 보통 영동달 같은 경우는 뭐 물가를 조심하세요. 그리고 뭐 살생, 낚시를 하지 마세요. 또 바람이 많이 불면은 높은 산에 올라가거나 험한 클라이밍 하면 위험하시겠죠. 그래서 외부에서 위험한 운동을 조금 줄이세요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또 당연지사 아는 것들, 뭐 상갓집 가지 마세요. 왜? 부정한 곳, 누린 곳에 가서 내가 복을 받아야 되는데 부정이 들어서 복을 받지 못하니까 안 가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사람이 많이 드는 돌잔치, 결혼식도 때로는 좀 조심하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
음,
그리고 소원아 씨가 특별히 하나 더 부탁할 게 있습니다. 보통 결혼식 날짜를 이월 달에 잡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,
근데 저희는 대부분 이월 달에 결혼 날짜는 잘 잡아드리지가 않으세요.
음,
이유가 뭐냐? 정말 경험한 겁니다. 자, 이월달은 바람달이라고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월달에 결혼을 하면 바람, 뭐가 생각나세요? 바람 피운다? 바람 난다? 시끄럽다? 이런 게 좀 연관이 되는데, 저희 신도님이 이제 날을 잡으러 오셨어요. 근데 딸 결혼식인데 어, 나 이월달은 날 안 잡는다. 음력 이월입니다. 날 안 잡는다. 이게 바람달이고 요때 결혼하시면 대부분 시끄럽다는 이런 우리 쪽에 설이 있어서 안 잡아드린다니까는 어쩔 수 없다. 급하다. 뭐 뱃속에 축복이가 생겼다. 이렇게 해서 억적해서 날을 잡아달라고 해서 안 된다 안 된다 해서 어쨌든 신도님이 요거를 날짜를 저한테 못 잡고 가셔서 어쨌든 결혼하시긴 하셨어요.
음.
아무래도 엄마들은 하지 말라고 하지만은 뭐 아들, 딸 본인들은 그걸 잘 안 믿으시잖아요. 아니나 다를까 어, 일 년이 지나서 이렇게 찾아오셨는데 사니 안 사니 하신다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아, 역시나 바람달에는 결혼을 잡으면은 그 가정이 조금 시끄러울 수 있구나.
음.
물론 백 퍼센트 다 그렇다고 말씀드리진 않아요. 아니 우리 이월달에 결혼했는데 잘 살아 하시겠지만은 사람마다 조금 다르고 그 사람의 사주팔자, 조상의 덕, 그리고 그 사람 살았던 인과응보가 있겠죠. 그런 것들 조금 다르겠지만은 그래도 이월 달에는 저희는 그래서 결혼식을 잡아드리지가 않아요.
음.
어, 이월 한 달 중에 그리고 뭐, 뭐든 초하루가 중요하신 거 아시잖아요.
그죠.
이월 초하루 때 조금 아팠다, 부정한 게 들었다, 아니면은 하여튼 뭔가 구설이 조금 있다 한다면은 그런 분들은 일 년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으세요.
음.
그래도 이 이월 달 중에 언제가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 하면은 아무래도 초하루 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
음.
그러면 선생님 기간은 언제까지인가요? 물어보신다면은 물론 이월 한 달 다 챙기시는 게 좋겠지만 한 보름 정도, 보름 조금 넘어서까지는 조금 더 조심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
음.
그런 거 다 치-, 챙기시고 또 하나, 집안이 어지러우면은 복이 들어오겠어요? 안 오겠어요?
음.
그죠?
그렇죠.
그래서 특히 이월 때는 청소를 좀 잘해주세요. 환기도 잘 시켜주시고 주변 환경을 깨끗이 하시고 옷을 단정히 입는 것만으로도 복을 받을 수 있으니까는 꿀팁 소원아씨가 말씀드립니다. 소원아씨와 이월달 영동달입니다. 아프지도 말고 슬프지도 말고 좋은 소식만 가득하길 소원아씨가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